안녕하세요. 자두를 너무 좋아해서 별명이 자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강아지풀로 토끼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강아지풀은 강아지 꼬리를 닮았다고 붙여진 이름이죠. 그 강아지풀 두 개로 간단하게 토끼를 표현해 볼게요. 두 개를 그냥 묶어주기만 하면 토끼 머리가 되는데요. 아이들이 엄청 좋아한답니다. 몸통 만들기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 아들은 즐겁게 시도해 보네요. 감아놓은 게 풀려서 몇 번 반복하다가 드디어 성공! 머리랑 몸을 합체하고 꼬리도 붙여준 다음에 짧게 잘라줍니다. 토끼를 숨겨놓고 찾아보는 숨바꼭질 놀이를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데요. 밖에서 하다 보면 다른 식물에도 관심을 보이더라고요. 토끼로 변신 한번 해보실래요?